일상의 행복한 순간 그리기. 여러분, 미국의 국민 화가 모지스 할머니를 아시나요? 소박한 농촌 가정에서 평생을 보내며 한 번도 미술을 정식으로 배운 적이 없었던 모지스 할머니는 76세의 나이에 화가로 데뷔하였습니다. 일상의 행복을 아기자기하게 그린 할머니의 작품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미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예술가 중 한 명으로 손꼽히는 모지스 할머니의 작품을 한번 감상해 볼까요? 이 그림은 시골 농장의 아침 풍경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을에서 열린 결혼식을 그림으로 표현했군요. 사람들의 행복한 감정이 그림 밖으로 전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농장 사람들의 부지런한 일상이 보이네요. 마차 옆에 호박이 잔뜩 있군요. 할로윈 데이를 맞아 호박 등불을 들고 다니는 아이들입니다. 추수감사절에 마을 사람들이 칠면조를 잡고 있습니다. 이 그림의 제목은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모지스 할머니는 자신이 사는 마을이 아름답다고 느꼈어요. 88세가 되는 해 올해의 젊은 여성으로 선정되었고 93세에 타임지 표지를 장식했습니다. 이후 존 F. 케네디 대통령은 그녀를 미국인의 삶에서 가장 사랑받는 인물로 칭했고 그녀의 100번째 생일은 모지스 할머니의 날로 지정되었습니다. 많은 인기를 얻었지만 겸손한 모지스 할머니는 이를 크게 개의치 않았답니다. 늙음하게 찾아온 유명세나 언론의 관심에 신경을 쓰기에는 나는 나이가 너무 많아요. 그보다는 다음에 어떤 그림을 그릴지 생각합니다. 모지스 할머니는 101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기 직전까지 왕성하게 활동하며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소박한 감동과 기쁨을 주는 작품을 남겼습니다. 우리도 모지스 할머니처럼 행복한 경험을 했던 그 순간을 그림으로 그려볼까요? 승마교실에서 내가 좋아하는 말을 탔을 때, 동물원에서 진로 체험을 했을 때, 제주도에서 큰 수족관을 갔을 때,
친구들과 함께 치킨을 먹었던 행복한 순간을 그렸어요.
자신의 그림과 함께 행복했던 경험을 이야기해보아요.
모지스 할머니처럼 여러분도 일상의 행복을 소중하게 여기고 이를 바탕으로 더욱 따뜻한 하루하루가 되길 바랍니다.